안녕하세요. 청소년 그것이 알고 싶다의 지윤주입니다. 서서히 감소하고 있는 느낌적인 느낌입니다. 우리가 이제 보고 싶은 차트가 나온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자료를 보시면은 10대의 어떤 자살률에 대한 표가 나타나 있습니다. 이 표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2015년도라고 하니까 이제 가장 최근에 어떤 데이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 파란색 막대로 된 게 가장 최신의 그래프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요 최신의 그래프가 코리아 어디 있어요? 코리아 찾아보시면 여기 있네요. 좀 코리아 보니까 코리아가 제일 높은 건 아니었어요. 칠레, 오스트리아, 미국, 핀란드, 이런 이제 다른 나라들이 더 높은 나라들도 있고 훨씬 낮은 나라들도 많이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그리고 이게 뭐냐면요. 검은 여기 점은 1990년을 의미하고 여기 하얀 거는 이제 2000년을 의미하는 거죠. 그러니까 1990년대에서 10년 이후가 이제 흰색으로 된 다이아몬드 박스이고요. 그리고 이제 파란색으로 된 막대가 최신을 의미하는데, 그러니까 시간이 변했을 때 어떻게 됐느냐 그거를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예를 들어서 여기 노르웨이를 한번 보실게요. 노르웨이를 보면은 여기 검은 거랑 흰 게 여기 위에 높이 있죠. 그러니까 1990년대랑 2000년대에는 굉장히 자살률이 높았는데 현재는 뚝 떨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다른 나라들 한번 보시면은 좀 뚝뚝뚝 떨어져 있어요. 조금씩 감소하거나 뚝 떨어져 있거나 조금씩 감소하거나 감소하는 추세인 게 좀 많아 보여요. 그리고 OECD 같은 경우에 OECD 평균을 보면 요 막대가 이제 좀 떨어져 있는 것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일본 같은 경우에는 좀 늘어났어요. 그쵸? 90년대, 10년대, 15년도 조금씩 늘어났네요. 그래도 OECD보다 평균 아래에 있긴 한데 멕시코도 조금씩 자살률이 늘고 있고요. 근데 이제 한국의 경우는 어떠냐면 1990년대랑 2000년대에는 이 정도 수준에 있다가 15년도에 더 늘어난 거예요. 더 늘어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른 나라들 보면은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뉴질랜드는 엄청나네요. 그쵸?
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small population, 그러니까 인구수가 적기 때문에 이런 뭐 아일랜드나 룩셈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변동성이 높고 outlier가 좀 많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인구수가 적기 때문에 좀 더 많아 보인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. 자, 우리가 오늘 이 데이터를 살펴봤는데요. 이 데이터를 살펴보니까 청소년이 자살을 하는 경우에 대해서 다른 국가들도 굉장히 문제로 생각하고 해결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청소년이 사실 건강하잖아요. 가장 건강할 때고 예쁠 때인데 그 나이대에 사망하는 이유가 사실 많지 않을 거예요. 이제 뭐 병이라기보다는 뭐 타인의, 타인이요? 그러니까 뭐 사고 같은 게 이제 났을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 이제 스스로 자신의 삶을 마감한다는 게 가장 안타까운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런 문제가 다른 나라에서도 비슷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좀 알아볼 수 있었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그 청소년 자살의 원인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청소년 그것이 알고 싶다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